안녕하세요. 게임 관련 이슈와 함께 가장 가성비 좋은 제품을 소개해드리는 샵다나와입니다. 지난번 에이엠디 레이븐릿지 리뷰에서도 말씀드렸듯 에이엠디에게 이천십칠 년은 라이젠 프로세서로 일구어낸 역대 최고의 한 해였죠. 시장 점유율의 회복과 함께 많은 소비자들로부터 좋은 인상을 심어주는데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사월 말 이 세대 라이젠 피나클 릿지를 정식으로 공개하면서 이천십칠 년의 기세를 이어나가려는 행보를 시작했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에이엠디 이 세대 라이젠 세븐 이칠공공 엑스 프로세서와 새로운 칩셋인 애즈락 엑스 사칠공 타이치 메인보드, 그리고 하이엔드에 어울리는 지포스 지티엑스 천칠십으로 구성한 gaming 조립 피씨를 여러분께 공개하겠습니다. 먼저 씨피유부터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이 세대 라이젠 프로세서는 제조 공정을 십이 나노미터로 개선한 젠 플러스 아키텍처를 사용하는데요. 동일 clock에서 소비되는 전력을 더 낮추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칠공공 엑스 프로세서 기준으로 boost clock이 영 점 오 기가헤르츠나 상승했고, 단점으로 지적되던 gaming 성능 향상을 위해 캐시와 메모리의 접근 성능을 개선했다고 하니 과연 에이엠디의 프로세서가 고성능 게이밍 피씨에도 사용될 수 있을지 기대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 쿨러 좀 보세요. 소위 기쿨이라 불리는 씨피유 쿨러는 초코파이나 오이에스 등으로 놀림당하기 일쑤였는데, 초코파이는 그렇다 치고 이번 오이에스는 정말 보기에도 튼실해 보입니다. 넓은 구리 heat sink와 네 개의 heat pipe, 알지비 엘이디 디자인까지 적용된 그야말로 역대급 기쿨이라고 생각되는데요. 과연 실제 사용 시 얼마나 발열을 잘 잡아줄지 잠시 후에 확인하겠습니다. 새로운 씨피유와 함께할 새로운 메인보드도 지나칠 수 없겠죠. 애즈락 엑스 사칠공 타이치 메인보드는 무려 십육 phase 전원부와 디지털 피더블유엠 전압 컨트롤러가 적용되어 뛰어난 overclock 안정성을 자랑합니다. 이 밖에도 빠른 속도의 유에스비 삼 점 일 젠 투 포트와 엔브이엠이 엠 닷 투 소켓 등 각종 최상급 사양까지 갖추어 하이엔드의 조건을 만족하는 제품이네요. 그리고 이 세대 라이젠 피나클 릿지는 일 세대 라이젠 서밋 릿지와 동일한 에이엠포 소켓을 사용해서 에이 삼이공 메인보드부터 엑스 사칠공 메인보드까지 모두 호환 가능하니까 꼭 참고해주세요. 자, 이제 새로운 씨피유와 새로운 메인보드 지티엑스 천칠십으로 조합한 조립 피씨를 직접 만들어보고 인기 게임인 배틀그라운드와 최근 출시한 기대작 파크라이 파이브까지 플레이하면서 실시간 게임 프레임과 씨피유 온도까지 살펴보겠습니다.
화려한 알지비 엘이디 튜닝에 멋진 게이밍 피씨가 완성되었습니다. 라이젠 세븐 이칠공공 엑스와 엑스 사칠공 메인보드, 큼지막한 GTX 천칠십 그래픽 등 케이스 내부를 꽉 채운 부품들과 시원시원한 아크릴 윈도우 케이스가 참 인상적인데요. 과연 실제 gaming 성능까지 인상적일지 지금 바로 확인하겠습니다. 먼저 배틀그라운드를 플레이하겠습니다. 우선 풀에이치디 모니터 해상도 기준 국민 옵션 플레이 상황에서는 평균 백에서 백십 프레임으로 가는 수치를 기록했는데, 많은 코어와 thread 개수를 자랑하는 라이젠답게 씨피유 사용량은 이십 퍼센트대에서 쾌적한 플레이가 가능했습니다. 그 다음 울트라 옵션 플레이에서도 칠십에서 팔십 프레임을 보여주면서 최소 육십 프레임을 잘 방어하고 씨피유 사용량 역시 이십 퍼센트 중반을 벗어나지 않으며 부드러운 작동이 가능했습니다. 이 와중에 하나 마음에 걸리는 건 팔십 도에 육박하는 씨피유 온도입니다. 촬영 후에 원인을 파악해보니 피나클릿지의 온도 모니터링 표기 오류가 종종 발생하는 이슈를 확인했습니다. 실제 온도는 표기보다 더 낮은 상태이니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부디 빠르게 수정되기를 바라면서 다음 파크라이 파이브 gaming 테스트 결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풀에이치디 모니터 해상도 기준 파크라이 파이브의 일반 옵션 설정에서는 평균 구십에서 백 프레임 초반까지 쾌적한 실시간 프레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간혹 육십 프레임까지 떨어지는 구간이 발생하기는 하지만 이는 배틀그라운드에 비해 비교적 많은 지형지물 오브젝트의 영향으로 보여집니다. 그 때문인지 씨피유 사용량 역시 평균 삼십 퍼센트 중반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울트라 옵션에서는 어떨까요? 울트라 옵션에서는 팔십 프레임 중반에서 구십 프레임 초반을 기록하고 있네요. 일반 옵션에 비해 프레임 하락폭이 크지 않은 것이 인상적입니다. 파크라이 파이브 울트라 옵션 플레이에서도 최대 씨피유 사용량은 삼십 퍼센트 중반대, 추가적인 씨피유 사용을 필요로 하는 인터넷 방송이나 기타 프로그램을 동시에 구동해도 충분히 여유로운 상황으로 보여지는데요. 자, 그럼 이 세대 라이젠 세븐 이칠공공 엑스로 구성한 오늘의 조립PC 견적은 얼마일까요? 씨피유의 가격은 경쟁 모델로 지목한 인텔의 i7 팔칠공공 케이보다 저렴한 수준입니다. 거기다 기본 쿨러의 포함 유무까지 고려하면 라이젠 세븐 이칠공공 엑스의 가성비는 더 상승하는 상황이죠. 이제는 gaming에서도 부족함 없는 성능을 자랑하게 된 이 세대 라이젠 피나클릿지. 올해도 배틀그라운드나 기타 고사양 게임들의 강세가 이어지는 만큼 게이밍 PC 교체 수요는 점점 더 많아질 것 같습니다. 지금 샵다나와에 접속하시면 착한 가격에 다나와에서 직접 제공하는 서비스까지 받아보실 수 있는 피나클릿지 게이밍PC 기획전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더 새롭게 진화한 이 세대 라이젠 세븐 이칠공공 엑스 프로세서와 엑스 사칠공 메인보드, 지티엑스 천칠십으로 구성한 gaming 조립 피씨를 살펴봤습니다. 저희 샵다나와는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